자, 수능을 본 다음에 자, 가채점한 상태에서 이제 실제 점수가 나오기까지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우리 중에 혹시나 어, 탐구가 망한 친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나름대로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탐구 두 과목 중에서 한 과목을 심하게 망한 친구들, 이 망했다는 개념은 국어 수학 대비해서 괴리가 너무 심한 거죠. 어, 그래서 전체적인 어, 평균을 냈을 때 도저히 점수가 안 나오는 친구들, 어, 그래서 특별히 탐구 반영 비율이 작은 대학들을 알아볼 텐데 특히 수도권 대학들 중에서 경기대학교를 중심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탐구 비중이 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전후되는 대학들입니다. 일단 경기대학교, 수원대학교. 경기대학교 같은 경우는 어, 인문사회가 십 퍼센트, 그 다음에 과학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고, 여기도 뭐 과탐에 대한 십오 퍼센트 가산점이 부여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그렇게 생각보다 약하다고 보기는 어려울 수 있겠지만 어찌됐건 십오 퍼센트. 수원대 같은 경우는 인문 같은 경우는 국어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수학, 영어, 탐구 중에서 어, 삼십, 이십오, 십오 반영하기 때문에 만약에 탐구를 망했으면 탐구가 십오 퍼센트 반영되는 거고요. 어, 자연 모집 단위 같은 경우는 반대로 국어, 영어, 탐구 중에서 가장 못 본 과목이 십오 퍼센트 반영이 됩니다. 어, 가톨릭대학교, 수원 가톨릭대학 같은 경우는 십삼 점 삼삼 퍼센트 반영이 되는데, 이게는 뭐 신학과에 한해서 하니까 뭐 약간 특별한 개념이고, 인천에 있는 인하대 같은 경우는 인문 계열의 일부 학과에서 십오 퍼센트를 반영하는데, 어, 위에 경기대하고 좀 다른 건 뭐냐면 탐구 반영 비율이 바-, 과목이 두 과목이라는 차이가 좀 있고요. 서울의 광운대 같은 경우도 십오 퍼센트 반영하지만 여기도 두 과목을 평균을 반영하기 때문에 약간 결이 좀 다르고, 서울시립대 일부 인문의 일부 학과도 십 퍼센트 반영하긴 하지만, 어, 두 과목 반영하기 때문에 하나만, 어, 왕창 망친 학생들한테는 어, 경기대가 가장 끌리는 대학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목수가 어떻게 반영되느냐, 오늘은 특별히 경기대를 중심으로 좀 알아보겠습니다. 아, 탐구가 약하다는 얘기는 상대적으로 국어와 수학 반영 비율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국어 수학은 잘 봤는데 탐구를 망한 친구들 경기대를 집중해서, 어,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 경기대학교 전년도 입학 결과입니다. 정식 결과인데, 자, 여러분들이 정말 여기서 정말 중요하게 여러분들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여기 수능 성적 백분위 환산 점수라는 겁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점수가 우리가 지난번 가천대 학교에서 얘기 말씀드렸지만, 어, 여기서 사용하는 점수가 백분위 개념이다 보니까 여기 있는 숫자들이 다 백분위 점수라고 여러분 생각하는데 이게 아니라, 어, 여기 있는 점수는 백분위 환산 점수입니다. 어, 서울권에 있는 대학들은 표점을 더하기 때문에 뭐 천 점이니 팔백 점이니 육백 점이 나오니까 전혀 이렇게 숫자가 다르니까 덜 헷갈리는데, 여기는 백분위 환산 점수를 하는 거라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평균 팔십사 점 삼이라 그러면 이 국어, 수학, 탐구에 대한 평균이 팔십사 점 삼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능 성적 백분위 환산 점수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칠십 퍼센트 컷이라는 게, 그러니까 국어국문학과가 칠십육 점이라는 건 백분위 평균이 칠십육이라는 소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백분위 평균 칠십육이라는 얘기는, 어, 평균 삼 등급을 맞아야지 가천, 어, 경기대를 갈 수 있다는 얘기처럼 우리가 들리는데, 그렇게 고려하고 접근하면, 어, 실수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다. 그래도 친절하게 이렇게 성적 분포표까지 보여줬습니다. 성적 분포표. 근데 여기 보면 대부분 팔십 점 전후에서 많이 형성이 되어 있고, 정시의 특징이 뭐냐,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 있죠. 점, 점수 일 점 때문에 붙고 떨어지는 게 여실히 드러나는데, 전반적으로 칠 점 후반에서 팔십 대 전후 이렇게 형성이 많이 되는데, 이 점수가 우리가 알고 있는 수능에서 나오는 그 백 분 점수가 아니다. 그 백분위를 환산했던 점수가 이 점수다. 이걸 우리가 헷갈리게 만드는 게 바로 뭐냐면, 이게 이제 어디가 사이트에서 어, 경기도 경기대학교 입학처에서 보냈던 자료를 그대로 어디가 실은 건데 똑같아요. 똑같은데 여기 왼쪽에 있는 거는 최종 등록자의 환산 점수니까 이게 아까 봤던 그 점수입니다. 칠십육, 국문과, 영문과 칠십육 점 육. 근데 우리를 헷갈리게 만드는 건 뭐냐면, 여기 있는 최종 등록자 영역별 칠십 퍼센트 컷이라 나온 이 부분이 팔, 어, 여기 국문과가 칠십육, 칠십육. 결국 보니까 왼쪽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점수가 환산된 점수로 우리가 파악해야 되는데, 많은 선생님들과 많은 입시기관에서 어, 설명하시는 분들이 이거를 마치 백분위인 것처럼 설명하는 거예요. 이 논리를 접근하면, 자, 경기대를 가려면 백분위 평균이 칠십육 퍼센트가 나와야지 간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 정도 성적 나오면 붙을 수 있죠. 그런데 과연 그럼 이 성적 못 맞으면 못 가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를 여실히 사례를 통해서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항상 얘기하지만 정시 입시 요강에서 가져온 자료입니다. 자, 아까 말했지만 인문학과는 국어 사십, 수학 삼십, 영어 이십, 탐구는 십 퍼센트. 자, 탐구는 십 퍼센트밖에 반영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그만큼 국어가 사십 퍼센트라 반영한다는 겁니다. 반면에 사회과학대학은 수학이 사십 퍼센트, 국어 삼십 퍼센트, 이십, 십. 그 다음에 자연계열은 수학이 사십, 그 다음에 국어가 이십오, 영어가 이십, 그 다음에 탐구는 십오인데, 십오인데 여기서, 어, 영어 같은 경우는 일 등급은 백 점, 이 등급 구십팔 점 이렇게 변화를 주는데, 뭐 경기대 정도 쓰는 학생들 중에 일 등급 맞는 친구들보다는 대부분 이, 삼, 사 등급이 많기 때문에 구십팔, 구십사, 팔십육 요렇게 나가고 오 등급 점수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난다는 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탐구는 한 개의 과목만 반영하고 과탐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 가산한다. 그러니까 실제 십오 퍼센트 반영하지만 거기다 백 분 점수에 십오 퍼센트도 가산하기 때문에 어, 과탐 영역을 보는 친구들 전부 다 되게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한국사는 오 등까지는 만점을 주고 육 등부터는 영 점 오 점씩 감점을 하겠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국사는 별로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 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요 점수가 백분위 점수가 아니라 환산 점수라는 걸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이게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은 거고, 요거는 어디가 사이트에 다운받은 건데, 자, 국문과 칠십육, 여기 국문과 볼까요? 칠십육, 여기 칠십육 똑같죠? 그러니까 이 점수는 백분위 점수가 아니라는 겁니다. 백분위를 경기대 기준으로 환산한 점수가 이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보면, 자, 경기대는 다군에 있죠. 뭐 유아교육과는 어, 수능에 구십오 퍼센트 반영하고 또 면접이 있기 때문에 얘는 일단 빼고요. 인문, 사회, 그 다음에 자연계열 보면, 자, 반영 비율이 백, 수능 백 퍼센트 반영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까 국어 사십, 삼십, 이십, 십 이렇게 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국어의 백분위 곱하기 사십, 수학 백분위 삼십 퍼센트 이렇게 곱하면 되는 거예요. 자, 사회과학은 국어 삼십, 수학이 사십, 탐구는 십 퍼센트, 자연계열은 국어 이십오, 수학 사십, 영어 이십, 탐구 십오. 게다가 과탐을 봤으면 십오 퍼센트도 가산한다고 돼 있죠. 자, 이런 식으로 계산해 보면, 자, 이제 경기대학교 국어국문학과 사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디 가든 아니면, 어, 입학처 홈페이지에 나온 결과 놓고 보면 칠십 퍼센트의 컷이 칠십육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 칠십육이 아까 뭐라 그랬죠? 자, 백분위 컷이 아닙니다. 백분위를 환산 점수로 바꿨을 때 점수가 칠십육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 자, 그러면 자, 우리 A 학생을 좀 놓고 보면 A 같은 경우는 국어, 수학, 탐구가 있는데 정말 국어, 수학은 삼 등급대로 팔십오, 팔십육이니까 어느 정도 잘 한국 잘한 학생이죠. 그리고 탐구는 정말 망했습니다. 게다가 이 학생은 물원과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과 학생입니다. 단순하게 백분위를 더해보면 이백구 점 오가 나와서, 어, 탐구 두 개의 평균을 하면 육십구 점 팔삼이 되고, 그 다음에 탐구 중에 잘하는 한 과목만 반영하면 칠십 점 삼삼이 나옵니다. 어찌됐건 만약에 이 칠십육이라는 게 백분위, 수능에 나오는 백분위, 어, 점수라면 이 학생은 당연히 떨어져야지 맞는데 이 학생은 최초 합격한 학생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 학생의 그, 어, 경기대 기준으로 산출 점수가 팔십이 점 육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 얼핏 보기에는 그렇게 높아 보이지 않는데 이렇게 높은 점수 나오는 이유는 뭘까요? 그러니까 국문과의 산출 공식이 어떻게 되느냐? 자, 국어는 사십 퍼센트, 수학은 삼십 퍼센트 반영하고 영어는 이십 퍼센트, 탐구는 십 퍼센트밖에 반영하지 않기 때문에, 자, 탐구를 망했는데 반영 비율이 낮아요. 국어 수학 잘했는데 반영 비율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산출 점수가 되게 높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학생은 최초 합격했고요. B번 같은 경우도 국어 수학이 되게 빵빵하죠. 탐구가 그렇게 망한 편은 아닌데 수학이 상대적으로 되게 나, 나, 낮은 편이죠. 국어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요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해가지고 이 학생도 백분위 한만 놓고 보면 이백이십삼 점 오공입니다. 그래, 그래서 자, 두 과목의 평균이 칠십사 점 오고요. 한 과목이 칠십칠 점 삼삼인데 요거하고 비교해보면 어, 만약에 요 점수하고 요 점수를 비교한다 그러면 어, 붙을 수는 있는데 간당간당하다 여겨질 수 있는데, 실은 요 점, 백분위 단순 합, 합을 가지고 평균을 가지고 비교하는 게 아니라 이 학생의 산출 점수를 갖고 비교해야 되는데, 자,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하다 보니까 이 친구는 칠십구 점 팔이 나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약간 의아하게 느껴야 되는 게 뭐냐면, 자, 백분위 단수 삼만 놓고 보면 A 학생은 이백구 점 오고 B 학생은 이백이십삼 점 오공인데 산출 점수는 A가 더 높게 나오고 B가 더 낮게 나옵니다. 물론 둘 다, 어, 최초 합격했습니다. 어, 국어국문과 그 지원했던 학생들 점수대에서는 다 합격한 학생인데, 혹시나 이, 어, 이전도 전년도 자료에 대한 해석을 잘못해가지고 A 학생 같은 경우는 당연히 떨어질 줄 알고 지원하지 않거나, 또 B 학생 같은 경우도 쓰면서도 되게 불안불안했다면 되게 오류가 나왔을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C번 학생 같은 경우는 국어 수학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됐는데 탐구도 그렇게 못 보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도 이백십오 점 오라고 하는 이러한 백분위 합이 나오는데, 단순하게 평균을 내면 칠십 점 팔삼, 두 과목은 칠십, 아, 두 과목이 칠십일 점 팔삼, 한 과목이 칠십사 점 육인데 요거하고만 단순하게 비교해 놓고 보면 아, 떨어질지도 모르겠다 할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이 친구도 칠십구 점 육이라고 하는 산출 점수가 나왔습니다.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그죠? 다 붙었습니다. 그래서, 어, 탐구로 망한 학생들 중에서, 어, 어떻게 국어 수학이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으면 충분히 어필이 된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경제학부입니다. 경제학부는 국어가 사십이 아니라 수학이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국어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였죠. 그래서 우리 A 학생 같은 경우는 수학이 칠십육이기 때문에 상당히 경쟁력이 있는 거고요. 탐구도 둘 다 이렇게 망한 케이스 아닌데, 그러니까 이 친구는 되게 노멀한 겁니다. 그래서, 어, 백분위 합도 이백이십육이 나와서, 어, 평균이 칠십오 점 삼삼 나오죠. 그래서 얼핏 비슷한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칠십오 점 팔이라고 하는 이 점수는 환산 점수지 단순하게 백분위 평균이 아니라는 거. 근데 만약에 요걸 보고 썼으면 되게 불안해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 친구를 산출, 이 경기대 기준으로 산출했더니 수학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영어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했더니 칠십구 점 이 점이 나와요. 점수가 넉넉히 남아요. 당연히 합격했고요. 두 번째 학생 같은 경우는 국어, 수학 비슷하고요. 탐구 정말 망했죠. 망했는데 그래서 A랑 비교해보면 백분위 합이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어, 두 과목 평균 육십구 점 삼삼, 그 다음에 한 과목은 칠 점 삼삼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비교해보면 아, 상당히 많이, 어, 떨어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자, 떨어질지 모르겠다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산출해보니까 이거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탐구 한 과목 십 퍼센트 했더니 칠십팔 점 칠이 나와서 이 학생도 점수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지 않아요. 백분위 단순, 단순히 합은 한 이십, 이십 점 가까이 차이가 났지만 산출 점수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서 이, 이 친구 당연히 합격을 했고요. 반대로 또 마지막 세 번째 학생, 학생 같은 경우는 국어 수학이 팔십칠, 육십육 이렇게 나왔고 탐구가 사십사, 오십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게다가 또 이과 학생이네요. 어, 그런데 이 학생도 단순하게 백분위 합을 해보면 이백일 점이 나와서 단순하게 두 과목의 평균이 육십칠, 한 과목 육십팔 점 삼삼이 나와서 상당히 되게 저조해 보입니다. 당연히 요, 이 전년도 그, 그, 그 대학에서 공개하는 그 자료만 놓고 봤을 때 아니 이 정도 점수가 나올 거라고 예상하고 잘못 착각을 했으면 아마 지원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산출 점수로 계산했더니 칠십칠 점 삼이 나와서 당연히 붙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특별하게 요 십 번 같은 학생, 학생 같은 경우는 정말 탐구가 망했는데, 안 좋았는데, 어, 수학과 국어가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었기 때문에 붙은 사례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흔히 말하는 자연계열을 볼 텐데, 자연계열은 어, 점수가 좀 높아요. 팔십 점 이인데 그건 과탐에 대한 가산점이 붙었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죠. 한 번만 더 강조합니다. 이 점수는 단순 백분위에 대한, 어, 그 세 과목의 평균 점수가 아니고 환산 점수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국어, 수학, 탐구가 이렇게 빵빵하죠. 그죠? 그랬더니 백분위 합이 이백삼십이가 나와서 두 과목 평균이 칠십 점 삼삼, 한 과목 팔십일 점 육육. 되게 잘한 학생이죠. 그러니까 되게 공부 잘하는 학생이고 경기대 갈만한 학생입니다. 팔십오 점 육이 나와서 당연히 붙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학생 같은 경우는 국어하고 수학의 차이가 되게 심해요. 국어는 오십구 퍼센트밖에 안 되고 수학은 구십일. 탐구도 편차가 있긴 하지만 한 과목은 어느 정도 경쟁을 했는데 단순하게 합을 해보면 이백십팔 점 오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우리 A랑 비교해보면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하지만 우리 자연계열은 어떻게 계산하죠? 자, 수학이 사십 퍼센트, 국어가 이십오 퍼센트, 영어가 이십 퍼센트, 탐구는 십오 퍼센트인데 여기다 가산점 주죠? 물리 원을 받기 때문에. 그랬더니 산출 점수가 무려 팔십사 점 오오가 나옵니다. 백분위 차이는 이렇게 많이 나는데 실제 산출 점수는 이렇게 많이 나요. 그래서 합격. 자, 세 번째는 국어 팔십사, 수학 팔십. 그리고 정말 탐구를 진짜 망했습니다. 그때 단순하게 합을 했더니 백분위 합이 이백밖에 안 되지 않았어요. 되지 않았는데, 그래서 두 과목 평균은 육십육 점 육육이었고 세가 한 과목 육십팔 점 육육이었습니다. 어, 차이가 좀 많이 나긴 나죠. 그런데 자, 수학이 사십 퍼센트 반영하고 국어가 이십오 퍼센트 반영하고 영어를 이십 퍼센트 반영하고 탐구 하나를 십오 퍼센트 반영하고 가산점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어, 산출 점수가 칠십구 점 영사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자, 칠십 퍼센트 컷이 팔십이 점 이였다라는 걸 가정하면 이 친구는 점수가 많이 모자랐죠. 탐구 중에 하나 정도는 어느 정도 나와야 되는데, 여기도 보면 육십일 못 맞아도 팔십칠 나왔고 오십칠 안 나와도 팔십 나왔는데 둘 다 너무 망하다 보니까 이 친구는 뭔가, 아니면 두 개 망한 만큼 국어나 수학에서 좀 더 점수가 나왔으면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국어 수학도 그렇게 특출나게 잘하지 못했고, 어, 탐구 둘 다 망하다 보니까 이렇게 망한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경기대 같은 경우는 정말 탐구가 안 나온다, 그런 경우에, 자, 경기대는 그래서, 어, 정말 탐구가 잘 안 나오는 친구, 그런데 두 개 다 망하, 망해버리면 좀 곤란합니다. 하나가 좀 망한 친구들 중에서 국어 수학이 어느 정도 커버가 되면 경기대는 정말 좋은 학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수능 점수 나오면 여러분들 점수를 한번 세밀하게 살펴보시고 또 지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